안녕하세요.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입니다. 자, 오늘은 설 명절 연휴를 맞아서 강릉시 주문진, 주문진항에 왔습니다. 네, 주문진항의 설 대목 명절 풍경을 좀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감재짱티비와 함께 설 명절 연휴 주문진항 풍경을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출발하시겠습니다. Let's go! 아, 가자미가 아주 싱싱한 가자미가 이렇게 들어왔네요. 오, 와우. 가자미가 아주 싱싱한 가자미. 오, 예. 자, 가자미도 있고, 이건 뭔가요? 어판장. 예. 어판장에 경매, 경매 나온 물건들이네요. 아, 오, 생선들이, 네. 자, 가자미네, 가자미, 가자미, 예. 자, 어판장에 가자미입니다. 가자미가 아주 싱싱한 가자미, 네. 자, 어판장 분위기입니다. 어판장 분위기 아주 싱싱한, 금방 금방 갓 잡올린 생선입니다. 금방 갓 잡올린 생선. 네. 자, 아, 여기는 주문진 어민 수산시장입니다. 자연산만 판매합니다. 자, 이곳은 관내 강릉시 어업인이 생산한 수산물 자연산만 판매하는 장소입니다. 네. 자, 주문진 어민 수산시장. 네. 자, 안으로 들어가서 명절, 명절 풍경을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우, 아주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아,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와우, 예, 대게. 오. 홍게가, 아주 홍게가 많습니다. 자, 홍게. 네. 자, 홍게가 삼만 원, 삼만 원. 어, 이런 거는, 네, 이십만 원이에요. 살아있는 거. 이런 반대야 십만 원. 네. 어, 문어도 있고요. 네. 반대야 오만 원, 오만 원씩 합니다. 십만 원, 이십만 원. 오, 아주 싱싱하네. 살아있네요. 이런 거는 만 원이고요. 생물 보고, 보고, 네, 오만 원씩, 삼만 원씩. 네. 자, 이렇게 주문진 어민, 어민수산시장. 네, 오늘 명절, 설명절 대목을 맞아가지고 아주 손님들이 많이 이렇게 오셨네요. 네. 자, 어, 보고입니다. 보고. 네, 네. 자, 복어. 아, 복어가 많이 나는가 봐요, 요즘에. 복어가, 생물 복어. 네. 살아있는 복어네요. 살아있는 복어, 칠만 원, 오만 원씩 이렇게 합니다.
키로에 이만 원, 키로.
아,
이게 복어가 키로에 이만 원.
많이 나는가 봐요, 요즘 복어가.
복철이에요.
아, 그래요? 아, 아, 복철이에요?
복어가 지금 철이라 가지고.
아, 치치철, 복철. 예, 아, 예. 해삼도 있고, 멍게도 있고요. 아, 수산물이 아주 싱싱합니다. 싱싱해요. 네. 자, 양미리. 자, 양미리도 있고요. 마른 양미리, 가자미. 네. 자, 이렇게 가자미도 있고요. 자, 한대야, 한대야 오만 원. 아, 오만 원씩 한대야. 네.
만 원 빼드립니다.
아, 만 원, 오만 원인데 만 원 빼드립니다. 어, 어디라고요? 아, 제삼 일광호 택배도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택배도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일광호, 네. 자, 아우, 주문진 어민시장, 주문진 어민시장의 풍경입니다. 네. 자, 설대목 풍경입니다. 네. 네, 아, 복어가 아주 많이 났네요. 생물 복어가 요즘에 생물 복어가 철인가 봐요. 네. 야, 어우, 이거 무슨 고기예요? 아까 저 어판장에 있던데.
열.
얼마예요? 이만 원?
아이고, 없어요, 내가.
이만 원?
예.
이만 원? 볼락?
예, 손질해드려, 어떻게?
네.
손질해야지. 그거 소금 약간 넣어줘요.
야, 오, 아주 싱싱한 볼락, 볼락. 한 무더기 사겠습니다. 네. 자,
이거 가자미 사는 거.
자, 이렇게 문어도 있고요. 오, 피문어, 피문어입니다. 네. 자, 피문어, 생선, 이면수, 이면수도 있고요. 볼락도 있고, 와, 복어, 복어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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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생물 복어, 복어철입니다, 요즘에. 복어철 오만 원. 와, 복어철이네요. 자, 이렇게 명절 대목에 복어철. 와, 복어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나온가 봐요.
나와서 싸게 드려요.
와, 오만 원, 삼만 원.
오만 원짜리 두 마리 더 주고, 삼만 원짜리 한 마리 더 주고.
네, 예, 오만 원짜리 두 마리 더 줍니다. 여기가 어디라고요? 베드로집, 베드로집에 택배도 가능합니다. 네. 와, 복어철이네요. 생물 복어. 네. 자, 생물 복어. 자, 여기는 대게, 대게고요. 자, 여기는 홍게, 홍게. 네, 홍게. 한 무더기 오만 원, 한 무더기 오만 원. 와, 아주 쌉니다. 와, 와, 여기가 아주 홍게가 완전히 많은 곳이네요. 와, 여기가 어디에? 유동호네, 유동호. 유동호, 택배도 가능합니다. 유동호. 유동호 홍게. 네. 네, 유동호. 유동호 택배도 가능합니다. 네. 와, 어우, 살았네요.
살았어요.
와, 와, 살은 거, 한 무더기 얼마요?
오만 원.
오만 원. 와, 와, 야, 홍게가, 홍게가 오만 원.
와, 오만 원, 열 마리 오만 원.
열 마리 오만 원. 네.
서비스 세 마리.
자, 와, 엄청나게 크네, 이거는.
서비스 세 마리.
와, 엄청나게 크네요. 와. 자, 이 집이 유동호가 아주 홍게만 전문적으로 파시는 곳이에요.
예.
유동호, 유동호. 네, 전국 택배 가능합니다. 자, 홍게 전문적으로 판매하시는 곳이네요. 와, 홍게가 이렇게 많습니다. 와, 와, 홍게가, 홍게가 아주 개락입니다.
계락입니다.
와, 아주 홍게 개락이네요. 와, <laughs> 홍게가 개락입니다.
홍게 계락이에요. 홍게가 계락이에요.
아이고, 홍게가 개락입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홍게 많이 파세요. 네. 와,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살았습니다. 살았습니다. 네. 아. 자, 대게, 생물, 밀복, 밀복, 오만 원. 네, 복, 복철입니다, 지금. 골뱅이도 있고요. 자, 가자미, 가자미도 있고요. 가자미가 만 원이네요. 네, 어우, 만 원. 와, 살아있는 횟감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가자미. 네. 아, 만 원씩. 네, 아주 쌉니다. 네. 만 원씩 쌉니다. 네. 자, 이게는 문어, 문어고요. 자, 복어. 복어가 살아있습니다. 복어가. 복어가 살아있습니다. 오만 원씩 복어. 네. 자, 자, 주문진 어민시장. 네, 설 명절, 설 명절 풍경입니다. 설 명절 어민시장 풍경입니다. 아주 오늘 관광객들도 많이 오시고요. 아주 설 명절 대목 손님들이 많으시네요. 네. 자, 이렇게 싱싱한, 싱싱한, 네, 생선들이 아주 즐비합니다. 네. 자, 부산 어민시장, 네, 부산 어민시장입니다. 네. 자, 야, 이게 생선이 아주 싱싱합니다. 도루묵하고 양미리 사러 왔더니 아주 다 끝났네요. 네. 네. 자, 가자미가 만 원씩, 말른 양미리는 있네요. 태풍 반건조. 네. 자, 자, 골뱅이, 살아있는 백골뱅이. 네, 삼만 원, 삼만 원씩. 네. 자, 삼만 원씩이네요. 아주 생선이 한 바구니 만 원, 가자미. 네, 이렇게 설 명절 풍경입니다. 네, 주문진 수상 어민시장, 자연산만 파는 수산물 어민시장. 네, 자, 풍경입니다.